안녕하세요. 토지투자 상담사입니다. 자, 오늘의 주제는 중국 최대 수혜지 새만금. 자, 이렇게 주제를 정해봤는데요. 자, 이 주제에 굉장히 많은 것이 함축되어 있습니다. 제가 중국 얘기를 굉장히 많이 하는데 그 이유가 있어요. 자, 우리나라의 유일하게 한중 경제협력특구가 새만금이에요. 다른 곳은 없어요. 유일하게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 말씀을 드렸던 거고, 그리고 중국하고 굉장히 또 어떻게 보면은 관계가 좋아지게 생겼잖아요. 자, 미중 무역 전쟁이 일어나면서 세계적으로 이슈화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최근 우리나라에게 중국 측이 손을 내미는 모양새가 보이고 있는 거죠. 자, 그러면서 시진핑이 올해 안에 방한을 하겠다라는 기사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한중 정상회담을 하기 위해서 방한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왜 해필이면 이 시점에 이렇게 중국 시진핑이 방문할까요? 예, 그것은 우리나라에게 많은 선물을 주려고 할 겁니다. 그건 당연한 결과일 거예요. 네, 그렇게 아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기사를 통해서 다시 한번 짚어보도록 할게요. 자, 이걸 볼게요. 새만금의 의료관광타운 추진, 중화권 관광객 집중 공략. 예, 이렇게 써 있고요. 2020년도 6월 14일에 승인한 기사예요. 자, 해양, 식품, 한방 등 지역적 특성 살려 테마파크 조성 제안. 이렇게 써져 있죠. 자, 조만간 새만금 산업단지에 중화권 관광객을 위한 의료 관광타운이 조성될 것으로 보인다. 새만금 개발청은 최근 한국형 웰빙 의료 관광시설과 관광객 유치를 위한 연구 용역을 마무리 짓고 조만간 민간기업의 투자 유치에 적합한 수익 모델 등을 제안한다. 자, 이렇게 써져 있지요. 자, 14일 관련 업계에 따르면 새만금 개발공사는 올해 초 중국 경영연구소에 한중화권 복합의료 관광 레저타운 공동조성을 위한 연구 용역을 발주했다. 이 보고서는 향후 민간기업들이 의료 관광타운을 조성하는데 참고 자료로 활용된다. 이렇게 써져 있죠. 자, 여기서 보니까 해양, 식품, 한방 등 지역적 특성을 살린 세 가지 테마를 제시했다. 또 여기서 보니까요, 개발청은 이번 용역 자료를 바탕으로 투자 설명서를 만들 계획이다. 중국과 홍콩, 싱가포르, 대만 등 유력한 타깃 기업을 발굴해 온라인 등을 통해 투자 유치 설명회를 개최할 것으로 전해졌다. 자, 이렇게 의료 관광 타운을 추진하려고 합니다. 그것도 중화권. 자, 중화권이 중국과 홍콩, 싱가포르, 대만 등 중화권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네, 이런 곳에 유치를 하려고 지금 여기를 한국과 중국이 합작으로 해서 공동 조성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보니까 한중화권 복합의료 관광레저타운은 공동 조성을 위한 연구 용역을 발주했다. 자, 공동 조성이래요. 공동. 네, 한중 공동 조성이죠. 자, 이렇게 중국 얘기가 굉장히 많이 나와요. 예, 왜? 우리나라의 유일하게 한중 경제협력 특구가 새만금이기 때문에 중국 얘기가 계속 나오는 거죠. 그래서 그런 겁니다. 자, 그럼 또 볼게요. 자, 여기가 새만금 개발청 홈페이지인데 여기 경협단지 조성이라고 썼는데 국내 최초의 경제협력특구 조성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이게 한중 경제협력특구다. 자, 그리고 산업단지, 한중 산업협력단지가 이렇게 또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한중 경제협력을 위한 선도사업 새만금 한중 산업협력단지 이렇게 써져 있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중국 자본이 들어올 수밖에 없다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죠. 자, 엔타이시. 자, 엔타이시 한중 산업협력단지가 중국 측에서는 세 곳이 있는데 그 중에 엔타이시가 이렇게 변했어요. 여기도 매립을 한 곳인데 이렇게 변했단 말이에요. 예. 근데 새만금은 허허벌판이에요. 자, 우리나라 기업들도 엔타이시에 굉장히 많이 들어갔어요. 자, 중국 기업도 우리나라의 새만금에 기업들도 들어와야죠. 아마 이런 내용들도 한중 정상회담이 걸치면은 이런 내용들도 오갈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예, 당연한 거라고 봅니다. 자, 그럼 다음 기사 한번 볼게요. 자, 다음 기사입니다. 중대사 상반기부터 추진한 시진핑 방한 양국 간 협의 중 협의하고 있대요. 자, 이게 2020년도 6월 10날에 승인난 기사고요. 대한상의 신하이밍 주한 중대사 초청 웹세미나 개최 이렇게 써져 있고요. 신하이밍 올해 양회 키워드는 민생안정, 중국판 뉴딜 계획, 중국 신인프라 건설에 한국 기업 참여 요청 이렇게 써져 있지요. 자, 주한대사가 양국 간 협의 중이라고 있어요. 시진핑 방한이. 자, 이런 기사가 있고요. 바로 다음 기사 볼게요. 자, 다음 기사입니다. 한중 정상 34분 통화, 시진핑 연내 방한 의지 변함없어. 자, 이게 2020년도 5월 14일에 승인한 기사고요. 자, 그럼 이 동영상을 한번 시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문재인 대통령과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어젯밤 전화통화를 하고 시 주석의 연내 방한 의지를 다시 한번 확인했습니다. 두 정상은 코로나19 사태 공조 방안도 논의했습니다. 박경준 기자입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시진핑 중국 주석이 어제 오후 9시부터 34분 동안 전화 통화를 했습니다. 코로나19 확산 상황에서 2월 20일 이후 82일 만이고 문 대통령 취임 이후 다섯 번째 통화입니다. 강민석 청와대 대변인에 따르면 시진핑 주석은 올해 중 방한에 대한 굳은 의지는 변하지 않았다고 했고, 이에 문 대통령은 한중 관계에 있어 시 주석의 방한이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답했습니다. 두 정상은 코로나 상황이 안정돼 여건이 갖추어지는 대로 적절한 시기에 시 주석의 방한이 성사되도록 협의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한중 정상은 코로나19 방역 협력이 효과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는 데에도 의견을 모았습니다. 특히 지난 1일부터 시행된 한중 신속통로 제도를 양국 방역협력의 대표적 모범 사례로 꼽았습니다. 신속통로 제도는 두 나라 기업인들의 양국 간 필수적인 경제활동을 보장하기 위해 출국 전후 코로나19 검사에서 음성 판정을 받으면 중국 내 의무격리가 면제되는 제도입니다. 문 대통령은 이러한 신속통로의 적용 대상과 지역이 확대될 수 있기를 바라며 전 세계에도 모범이 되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또 시 주석은 한반도 평화 프로세스에 대해 일관된 지지 의사를 표명했고, 이에 문 대통령은 사의를 표명했습니다. 이번 통화는 시 주석의 요청으로 이루어졌다고 강 대변인은 설명했습니다. TV조선 박경주입니다.
자, 어떠신가요? 예, 시진핑 주석이 조만간 방한할 예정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새만금이 이래서 중국 자본이 들어올 수밖에 없어요. 자, 중국 자본이 들어오게 된다면요, 엄청나게 가격 상승이 일어날 거예요. 네, 가뜩이나 새만금은요, 지금 산업단지 쪽에 굉장히 지금 활성화가 되고 있잖아요. 앞으로 계속 활성화가 되고 있고요. 자, 항만하고 공항, 철도, 도로. 자, 여기는 4차 산업의 전진기지, 관광. 자, 농생명용지도요. 여기는 스마트팜. 자, 미래기술들을 갖고서 생산을 하겠다. 그런 것들 때문에 연구시설 같은 것도 많이 생겨요. 자, 그리고 스마트 수변도시가 만들어지고요. 자, 이런 곳입니다. 이런 곳에 중국 자본까지 들어온다? 엄청난 파괴력이 있는 거예요, 이거요. 자, 여러분들 새만금이 좋다 안 좋다 아직도 이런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최대한 빨리 투자를 하셔야 돼요. 그게 최선이에요. 지금 웬만한 토지들은 가격이 점차 올라가고 있고요. 씨가 말라가고 있고 또 확보 자체가 좀 어려워요. 그렇기 때문에 뭐 제가 보유하고 있는 게 물론 많다라고도 할 수 있겠지만 이제 금방 소진이 돼요. 지금 굉장히 분위기가 달라졌고 지금 문의도 많이 오고 있고요. 네, 그렇게 알아주시면 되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새만금은 지금 터지고 있는 거예요. 지금 토지 가격의 상승 법칙이 있잖아요. 네, 그 다음 단계가 온 게 지금 시점이에요. 지금 시점부터 굉장히 많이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기반시설을 만들고 부지 조성을 하면서 땅값 상승에 2단계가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눈에 보일 시점이 2단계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근데 여기 새만금은 많은 것들이 들어서기 때문에 향후 10년, 20년 동안은 계속 만들어질 거예요. 그래서 가격이 떨어질 수가 없고 오르면 올릴 수밖에 없는 거죠. 네. 그렇기 때문에 이 파괴력은 엄청나게 세다라고 보셔야 돼요. 지금 세종시랑 비교할 바가 아니에요, 여기는요. 예. 그렇기 때문에 지금 뭐 평당 가격이 100만원이다. 예를 들어서 이거는 절대 비싼 게 아닙니다. 자, 500만원, 600만원짜리 좀 있으면 나와요. 예. 그 관광용지 보셨죠? 7, 800만원 갑니다. 예. 그런데 다른 데도 이렇게 되는 곳이 많겠죠. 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제가 하나 보여드릴게. 자, 제 채널입니다. 제 채널에 드디어 구독자가 509명이 됐어요. 구독과 시청을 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제가 500명이 넘으면 선물 하나 드린다고 했죠. 뭐 선물이라고 해서 굉장한 게 아니라 제가 역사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린다고 했죠. 자, 부안군 역사를 아셔야 되고, 자, 제가 최근에는 개화면의 역사를 알려드린다고 했죠. 예, 개화면이 어떻게 탄생이 됐고 도시지역이 이렇게 만들어진 이유가 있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확장성이라든가 개발할 수 있는 땅들, 이런 것들을 제가 간략히 말씀을 드릴게요. 그런 시간들을 한번 가져볼까 합니다. 자, 시간이 되면은 제가 영상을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그렇게 아시면 되겠고요. 자, 마지막으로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